6월에 오늘도 감사한 자, 오늘도 감사한 자, 오늘도 감사한 자.
오감자, 오감자, 오감자.
오늘 하루 어떠셨나요?
아, 너무 덥지 않나요?
네, 너무 덥습니다. 벌써 여름이 성큼 왔습니다.
너무 덥습니다, 진짜.
땀을 한 바가지 흘려갖고 좀 주무시다 온 것 같은데 괜찮으세요?
아니, 날이 더워가지고 기절했다가 방금 깼습니다.
더위를 드시고.
예. 네.
네, 알겠습니다. 우리 바로 또 이번 감사 주자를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구였죠?
대은이.
대은이, 그죠?
대은이. 예.
잘생긴 대은이.
아, 잘생긴 대은이. 예.
영쌤 표현은 예쁜 대은이.
예쁘죠?
바로 대은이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나, 둘, 셋.
대은아!
대은아! 와, 우리 박수 모시겠습니다.
와.
와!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저는 더세움교회 중고등부 10대 중반 김대은입니다.
아, 10대 중반 김대은. 10대 중반이 뭐죠?
저희 반 이름입니다.
반 이름 10대 중반. 아주 좋습니다. 자, 저번에 담당하시는 선생님인 박영희 집사님께서 지목을 했는데 지목됐다는 이야기 들었을 때 좀 어떤 느낌이었어요?
어차피 언젠가는 해야 될 일이었기 때문에 빨리 하는 게 더 낫다고 봐서 같습니다.
아, 네. 근데 두 번 할 수도 있잖아요. 그죠? 또 지목당할 수도 있잖아요. 아직 주무시나요?
아, 아니요, 아니요.
아, 예.
아까 촬영하기 전에 대은이에게 감사 제목 준비했냐고 하니까 한 수천 가지 준비했다고. 예.
수천 가지. 예전에 수천 가지 얘기했던 친구 누구였죠?
아, 그 친구 하숙이었나요?
이거 <laughs> 아, 예, 수천 가지 가능한가요?
아, <laughs> 이거. 아, 너무 재밌습니다.
일단은 2개 정도만.
수천 가지 중에 두 개만 한다고 하네요. 아.
좋습니다. 그러면 우리 좀 감사 제목 바로 한번 나눠주시죠. 수천 가지 중에 첫 번째 먼저 한번 나눠주시죠.
일단은 여기 올 때 엄마가 차로 데려다 주신 것에 감사하고,
아, 이게 첫 번째인가요? 아, 두 번째 감사 제목 바로 가겠습니다.
저희 반을 잘 챙겨주시는 박양희 선생님이 계셔서 감사합니다.
아,
역시 그 선생님의 그 제자입니다.
네, 맞습니다.
와,
왜 예쁜 대은인지 알겠어요.
선생님에 대한 감사의 표현을 요렇게 또 센스 있게 또
미리 준비해 온 건가요? 아, 네, 아, 좋습니다. 지금 영쌤 보고 계시죠? 굉장히 뿌듯하게 지금 댓글을 다시지 않을까.
진짜 교사로서 뿌듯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들으면은.
진짜 아주 좋습니다. 어머니가 차를 잘 안 태워주시나요, 원래?
원래
<laughs>
어머니 자랑 한번 해주세요.
저희 엄마는 밥 먹을 때 김치를 올려주시고, 네.
오, 아 지금도? 와.
아, 혹시 반찬이 김치 한 가지인가요? <laughs> 말로. 엄마만 하면 아빠가 너무 서운할 수도 있어요.
아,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아빠 자랑도 한번 한마디 해주시죠.
저희 아빠는 운전을 잘합니다.
아,
운전을, 예.
네. 아, 그 외에도 굉장히 잘하시는 게 많을 텐데 그 중에 운전을 잘하신다 이렇게 또 나눠주셨네요. 여튼 감사 제목 두 가지, 수천 가지 중에 두 가지 이렇게 또 나눠주셨는데 우리 보시는 분들도 오늘 하루 감사로 좀 잘 마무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다음 감사 주자를 또 지목해야겠죠. 다음 감사 주자 혹시 생각해 오셨나요?
저는 같은 반인 박시온을 지목하겠습니다.
같은 반인 박시온.
10대 중반의 박시온을 지목했습니다.
박시온. 혹시 시온이랑 좀 얘기 좀 해본 적 있나요?
아니요.
<laughs> 아, 이 기회를 통해서 좀 하고 싶었던 말 한번 보내주시죠. 시온이에게 한마디.
잘 지내보자.
다음 시간에는 시온이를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시온 학생하고 말 한마디도 안 해봤지만, 한마디는 안 해봤지 않았지 않나요? 아니, 뭔 소리야. <laughs> 한마디는 해보지 않았나요?
해보긴
그래도 좀 친해지고자 하는 그 뜻으로 또 시온이를 지목한 모습이 아주 훌륭합니다.
예, 진짜 속이 굉장히 깊고 역시 여기까지 또 생각할 줄 아는 이제 앞을 내다보는 청소년이네요.
네.
아주 좋습니다.
역시 앞을 내다봅니다, 지금도.
아주 좋아요. 네. 그럼 다음 시간에는 우리 시온이를 한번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찾아갑니다!
찾아갑니다.
찾아갑니다.